누기야, 우리 엄마 저 포르쉐야. <laughs> 보여드릴게요, 제가.
차키 장난감 아니야? 우와! 우와! 차 내부야?
네네.
저 엄마 차 맞아? 저거 빵빵빵 세 번만 눌러봐.
누기야, 안녕?
어?
우리 엄마 차 포르쉐야. 우리 아빠 차도 포르쉐고.
아빠 차도 포르쉐야?
응.
오, 뭐야? 아! 차 문 잠궈! 어?
어떠냐고.
카푸어 아니야? 자동차만 좋고 집은 안 좋지.
어? 아니야, 나 55평이야.
너 집 공개 가능해?
당연하지.
신발장. 얘들아 비켜! 야, 화장실 바닥이 왜 이렇게 신기하냐?
있어요.
야.
제 방은요.
야. 야.
책상이고요.
잼민이 그 자체네. 인형이 몇 개야?
이거 드릴까요?
이거 주라.
거실.
우와, 거실 넓다. 부엌 넓어. 근데 어깨처럼 넓어. <gasps> 안방이야 이게? 와. 바보같이 생겼다. 안마의자야?
너네는 이런 거 없지?
킹받네. 열어봐 냉장고. 야, 야, 딸, 와, 음료수 뭐야? 저것만 해도 몇백만 원짜린데.
우리 집보다 좋은 집 있으면 나와봐.
와, 진짜 열받네.